안녕하세요. 컴퓨터정보과 십육 학번 박봉균입니다. 지금 근무하고 있는 회사는 한솔 인티큐브고요. 상암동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에이아이 빅데이터를 활용해 차세대 무인 삼 단 서비스를 개발하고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저는 모바일 사업부에서 메시지 정보를 수집하고 처리하는 서버 관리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가장 기본적인 거는 학점을 좀 어느 정도 만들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외에 또 필요한 게 아무래도 정보처리 기사, 산업기사 자격증, 그리고 어학 점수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맨 처음에 자소서를 저 혼자 작성을 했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처음 작성하는 거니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 막힌 부분도 있어서 지원센터를 찾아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컨설턴트 분을 만나서 이제 자소서 첨삭을 해주시고 또 면접 예상 질문지를 뽑아주셔가지고 같이 준비하는 친구들끼리 모의 면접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실무진 면접 중에 이제 같은 예상 질문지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질문이었냐면 학업 생활 중에 진행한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놔가지고 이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잘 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일단 첫 번째 팁은 단점을 최소화하고 장점을 부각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 팁은 회사에서 진행하는 업무 또는 인재상을 파악하여 자소서를 작성하는 방법입니다. 네, 취업 준비라는 게 굉장히 힘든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위에 있는 뭐 학교에서 제공하는 취업 지원팀, 뭐 또는 교수님, 주변 분들을 찾아가서 많은 도움을 요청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후배님들의 취업을 응원합니다. 화이팅!